만약 단 한 스푼의 특별한 비법이 매일 밤 남성의 활력을 되살릴 수 있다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나이를 먹어가면서 아침마다 몸이 무겁고 예전보다 피곤하다고 느낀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고 해서 단순히 나이 탓으로만 돌릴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 그 뒤에는 의외의 원인이 숨어 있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매일 밤 신체의 중요한 흐름, 즉 혈류를 약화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행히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 문제를 바로잡는 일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잠들기 전 단 한 스푼의 올바른 음식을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몸의 변화는 눈에 띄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비뇨기과 전문의 박지영입니다. 수십 년 동안 저는 중년 이후의 남성들이 다시 활력과 자신감을 되찾고 몸과 마음의 균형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해왔습니다. 오늘은 그동안 남성 건강에서 상대적으로 소홀히 다뤄졌던 중요한 비밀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들었습니다. 아침 식사를 챙겨라, 운동을 꾸준히 해라, 건강 보조제를 먹어라. 하지만 진짜 회복의 기적은 사실 밤, 우리가 잠들어 있는 동안 일어난다는 사실을 아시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잠자는 동안 몸은 결코 완전히 쉬지 않습니다. 오히려 혈관을 회복시키고 활력을 되살리며 필요한 부위로 혈액을 공급하기 위해 끊임없이 일합니다. 단, 그때 적절한 영양분을 공급해야만 그 효과가 제대로 나타납니다. 잠시 후 저는 순환을 개선하고 활력을 북돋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는 간단한 음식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음식들은 준비가 간단하고 연령과 관계없이 기대할 만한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잠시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하는 특별한 음식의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잠들기 전 단 한 스푼만으로도 다음날 아침 눈에 띄는 변화를 느낄 수 있으며 그 효과는 며칠간 지속될 수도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음식들을 살펴보기 전에 한 가지 부탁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앞으로 중년 이후 남성들이 힘과 활력, 그리고 자신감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되는 중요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이제 먼저 살펴볼 것은 왜 나이가 들수록 혈액순환이 급격히 저하되는가, 그리고 왜 밤이야말로 회복의 황금 시간대인가입니다. 이것은 많은 남성들이 간과하는 부분이지만 동시에 건강을 되찾는 핵심 열쇠이기도 합니다. 의사에게서도 잘 듣지 못했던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특정 부위의 혈류 상태가 단순히 성적 기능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자신감, 그리고 삶의 질까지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라는 점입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이 혈류의 흐름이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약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밤이 되면 상황이 더 나빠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제가 의사로 일하기 시작했을 때 만난 한 환자가 지금도 기억납니다. 당시 60대 후반이던 김민준 씨는 중소기업을 운영하며 두 아들의 자랑스러운 아버지였습니다. 그는 눈가가 붉어진 채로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1년 넘게 더 이상 진짜 남자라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그가 말한 것은 단순한 성기능의 문제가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연결이 끊어진 듯한 깊은 상실감이었습니다. 저는 그의 수면 습관, 식습관, 그리고 잠들기 전의 행동을 물었습니다. 그는 대부분의 남성들처럼 웃으며 답했죠. 그냥 TV 보거나 휴대폰으로 뉴스 보다가 잡니다. 특별히 하는 건 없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회복의 황금 시간, 바로 잠들기 전의 시간을 놓치고 있다는 사실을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속의 산화질소 수치는 서서히 감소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이완시키고 확장시켜 혈액이 전신으로 원활히 흐르도록 돕는 중요한 분자입니다. 특히 민감한 부위의 혈류에 없어서는 안 될 요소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활력 저하나 동맥경화가 더해지면 감각과 힘이 떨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하지만 핵심은 이겁니다. 우리의 몸은 사실 잠자는 동안 스스로 회복하려는 능력을 갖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생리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깊은 수면 단계에서 몸은 성장 호르몬을 분비하고 손상된 조직을 재생하며 신경계를 다시 조율합니다. 하지만 필요한 영양소와 연료가 부족하면 이 회복 과정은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활력을 잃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단백질이나 미네랄이 부족한 상태로 때로는 탈수된 채로 잠자리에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남아있는 미세 염증이나 불안정한 혈당도 문제를 악화시킵니다. 이 모든 요소가 결국에는 중요한 부위로 가는 혈류를 서서히 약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 환자 중 한 분인 이민노 씨는 아주 작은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자신에게 맞는 음식을 조금 섭취하기 시작한 것이죠. 불과 몇 주 만에 그는 더 깊이 잠들 수 있었고 아침에는 눈에 띄게 활력이 돌아왔습니다. 자신감도 함께 회복되었습니다. 다시 진료실을 찾았을 때 그는 허리가 곧게 펴져 있었고 목소리는 한층 힘찼으며 얼굴엔 밝은 미소가 번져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밤 시간의 영향이 가진 놀라운 힘입니다. 그렇다면 그는 잠들기 전 무엇을 먹었을까요? 그리고 더 중요한 질문은 오늘 밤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가입니다. 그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바로 주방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음식, 흔하지만 과소평가된 반숙 달걀 혹은 삶은 달걀입니다.
달걀은 강력한 산화질소 촉진제입니다. 마지막으로 달걀을 남성 활력의 음식으로 생각해 본 적이 언제였는지 떠올려 보세요. 우리는 대개 달걀을 아침 식사의 상징으로만 떠올립니다. 밥과 함께하는 달걀 프라이, 주말의 달걀말이처럼 말이죠. 하지만 제 오랜 진료 경험에 비춰보면 밤에 먹는 반숙 달걀 한 개가 수많은 건강보조제를 채운 서랍보다 더 큰 효과를 낼 때가 있습니다. 달걀의 힘은 단순히 단백질에 있지 않습니다. 그 안에는 별표 근육 성장과 호르몬 균형을 돕는 아미노산 류신 별표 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류신은 산화질소 분비를 촉진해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이 전신으로 원활히 흐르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점점 둔감해지는 부위의 순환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또한 달걀에는 활력 유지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D, 그리고 신경 전달을 강화하는 비타민 B군이 풍부합니다. 이 두 성분이 함께 작용해 민감함과 활력을 동시에 높여줍니다. 반숙 달걀이나 삶은 달걀은 소화가 잘 되고 밤새 서서히 영양을 공급하여 근육, 혈관, 그리고 남성의 기능 전반을 지원합니다. 실제로 제 환자 이민노 씨는 잠들기 전 반숙 달걀 2개를 꾸준히 섭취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특별한 식단 조절 없이 오직 이 습관만 실천했죠. 열흘이 지나자 그는 아침에 몸이 훨씬 안정되고 밤중에 화장실에 가는 횟수도 줄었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명확한 과학의 결과입니다. 우리의 몸은 언제나 우리를 거스르지 않고 회복을 돕기 위해 작동합니다. 즉, 작은 변화와 단순한 음식 하나로도 세월이 가져간 활력을 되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고장 난 것이 아닙니다. 단지 다른 방식으로 더 잘 돌봐야 할 때일 뿐입니다. 만약 달걀만으로 충분할까 하는 의문이 든다면 잠시 기다려보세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당을 안정시키며 밤새 혈류를 개선하는 또 다른 음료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두유입니다. 늦은 밤, 무엇을 먹으면 숙면에 방해가 되지 않을까 고민한 적이 있으시다면 익숙하지만 과소평가된 선택 두유 한 스푼이 정답입니다. 약을 복용할 필요 없이 이미 집에 있는 이 자연식품 하나로도 몸은 충분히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김상호 씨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는 70대 초반으로 다시 활동적인 일상을 되찾고 싶어 했던 분입니다. 처음엔 솔직히 털어놓기 어려워했지만 몇 차례 상담 끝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다른 건 괜찮은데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검사 결과 특별한 질환은 없었고 혈액 수치도 정상 범위였습니다. 하지만 밤이 되면 에너지가 급격히 떨어지고 숙면을 취하지 못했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저는 그에게 두유를 권했습니다. 두유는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혈액순환을 돕는 강력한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두유에는 혈관의 평활근을 이완시켜 저항을 낮추는 마그네슘이 풍부하고 남성 호르몬 생성을 돕는 건강한 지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아르기닌이 풍부해 체내에서 산화질소로 전환되며 이는 혈관 확장과 혈류 개선의 핵심 역할을 합니다. 잠들기 전 두유 한 스푼만 섭취해도 몸은 단순히 음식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회복과 재생을 시작하라는 신호를 받게 됩니다. 게다가 두유는 밤새 혈당을 안정시켜 호르몬 균형을 유지시켜줍니다. 이는 중년 이후 특히 중요한데 혈당 변동이 크면 호르몬 조절이 무너지고 수면의 질과 활력 모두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김상호 씨는 매일 밤 잠들기 1시간 전 통곡물빵 한 조각과 두유 한 스푼을 섭취하기 시작했습니다. 2주 뒤 그는 환한 얼굴로 다시 찾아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박사님, 최소 20살은 젊어진 기분입니다. 주변 사람들도 제 변화를 다 알아볼 정도예요. 이것이 바로 단순하지만 올바른 선택, 그리고 적절한 타이밍이 가진 놀라운 힘입니다. 두유가 몸의 문을 열어주었다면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더 깊은 회복을 돕는 음식이 있습니다. 이 식품은 염증을 줄이고 수면과 생리 기능을 자연스럽게 조절하며 전반적인 회복을 강화하는 성분을 담고 있습니다. 은은한 단맛과 약간의 신맛이 나는 한국 전통식품 중 흔하지만 종종 간과되는 바로 그 음식 대추차입니다. 대추차는 단순한 따뜻한 음료가 아닙니다. 그 부드러운 맛과 향기 뒤에는 우리 몸과의 깊은 생리적 상호작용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멜라토닌이 풍부하여 수면 리듬을 조절하고 깊은 잠을 유도하며 플라보노이드를 비롯한 항산화 물질은 염증을 완화하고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켜 혈류를 원활하게 만들고 심장과 근육은 물론 남성의 민감한 부위까지 활력을 부여하는 핵심 요소로 작용합니다. 한 환자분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성호 씨, 50대 후반의 버스 운전사였습니다. 겉보기엔 건강했지만 불면증과 무기력감에 시달리며 마음은 있는데 몸이 받쳐주지 않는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저는 그에게 잠들기 전 대추차 한 잔을 권했습니다. 그는 매일 저녁 하루를 마무리하는 습관처럼 대추차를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불과 며칠 만에 잠들기가 쉬워졌고 몇 주 뒤에는 한밤중에 깨는 횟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아침엔 개운하게 일어나 활력이 돌아왔고 무엇보다도 몸의 반응이 예전보다 훨씬 힘차게 회복되었습니다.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대추차 한 잔이 이렇게 큰 변화를 줄 줄은 몰랐습니다. 제가 특히 강조하고 싶은 점은 대추차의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효과입니다. 복잡하지 않고 부작용도 거의 없으며 잠들기 전 한 잔이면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줍니다. 결국 작은 습관 하나가 삶의 질을 크게 바꾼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렇다면 다음으로 주목할 음식은 무엇일까요? 이번에는 조금 다른 성격의 슈퍼푸드입니다. 바삭하면서도 미네랄이 풍부하고 전립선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식품. 사실 특별하거나 값비싼 것이 아니라 대부분의 가정 식탁에 이미 있을 가능성이 높은 재료입니다. 그 답은 바로 호박씨입니다. 호박씨는 작고 초록빛을 띤 평범한 씨앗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혈액순환, 수면의 질, 회복력을 좌우하는 핵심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 남성에게 그 효과가 더욱 뚜렷합니다. 한 환자, 최영수 씨의 사례가 이를 잘 보여줍니다. 60대 중반의 은퇴자로 체격은 건강해 보였지만 밤마다 두세 번, 많을 때는 4번까지 깬다고 호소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잔 것 같지가 않다는 그의 말은 단순한 수면 문제가 아니라 낮 동안의 피로와 부부관계의 친밀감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었습니다. 그는 결국 이 모든 증상을 나이 탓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호박씨 같은 단순한 식품이 해결의 실마리가 될 수 있었습니다. 가끔 가장 큰 힘은 가장 소박한 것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잊기 쉽지만 호박씨가 바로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의료 기록을 살펴보니 혈압이 약간 높고 전립선이 다소 비대했습니다. 흔한 증상이지만 생활 습관과 식단만으로도 충분히 개선 가능한 상태였습니다. 저는 그에게 호박씨의 효능을 설명했습니다. 호박씨에는 혈관의 평활근을 이완시켜 혈류를 개선하는 마그네슘이 풍부하며 활력 유지와 전립선 건강에 중요한 아연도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는 사실 하나, 호박씨에는 트립토판이 들어있다는 점입니다. 이 아미노산은 깊은 수면을 유도하고 밤 동안의 회복을 돕는 필수 성분 생성에 관여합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호박씨에 포함된 파이토스테롤은 전립선 크기를 줄이고 소변 흐름을 개선하며 결과적으로 그 부위의 혈류 개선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최영수 씨는 매일 저녁 잠들기 전에 생호박씨 한두 스푼을 섭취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끔은 바나나와 함께 혹은 그냥 그대로 먹었습니다. 몇 주가 지나자 그는 밤에 화장실에 가는 횟수가 절반으로 줄었다고 말했습니다.
한 달 후에는 아침에 상쾌함이 되살아났고 집중력 또한 향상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변화는 부부 관계에서의 감각과 민감함이 되살아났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수년 만에 몸이 안정되고 활력이 돌아오는 걸 느낍니다. 마치 안에서 무언가가 다시 깨어난 것 같습니다. 작은 씨앗 하나가 불러온 변화였습니다. 호박씨가 미네랄을 공급한다면 그 다음 단계의 식품은 단백질을 통해 회복의 기반을 다져주는 음식, 바로 그릭 요거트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식품이지만 실제로는 나이든 몸의 회복을 돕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그릭 요거트에는 두 가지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빠르게 흡수되어 회복을 시작하게 하는 유청 단백질, 그리고 천천히 소화되며 밤새 근육과 혈관을 보호하는 카제인 단백질입니다. 이 두 단백질의 조합 덕분에 몸은 깊은 수면 동안에도 꾸준히 영양을 공급받으며 재생과 회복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또한 칼슘과 비타민 B군이 풍부해 혈액순환, 신경 안정, 에너지 생성에도 도움을 줍니다. 저는 이진우 씨라는 환자를 기억합니다. 60대 후반의 전직 고등학교 운동 코치였던 그는 여전히 강한 악수와 단단한 체격을 유지했지만 이제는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솔직히 말했습니다. 근육은 약해지고 수면은 깊지 않았으며 아내와의 관계도 점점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취침 전 식습관을 물었을 때 그는 아무것도 먹지 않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잠들기 전 음식은 좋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올바른 선택만 한다면 가벼운 야식은 오히려 회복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그릭 요거트는 씨앗, 베리류, 꿀을 곁들이면 탁월한 회복식이 됩니다. 이진우 씨 역시 이 조언을 따라 매일 밤 잠들기 전 작은 그릇의 요거트에 씨앗, 시나몬, 바나나 조각을 더해 먹기 시작했습니다. 단 3주 만에 뚜렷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수면이 깊어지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상쾌함이 느껴졌으며 하루 종일 활력이 유지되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오랜 세월 멀어졌던 아내와의 친밀감이 회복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는 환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이건 기적은 아니지만 느껴지는 건 정말 기적 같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변화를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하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고 좌절합니다. 문제는 지금 하는 습관이 아니라 잠들기 전 하지 않고 있는 습관에 있습니다. 저녁 시간대의 전략적 선택이 부족한 것, 그것이 오히려 회복과 활력을 막는 가장 큰 장애물이 됩니다. 저는 수백 명의 남성을 만나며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고 보충제를 챙기며 운동도 꾸준히 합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피로감에 시달리고 자신감과 활력이 서서히 줄어든다고 호소합니다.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 왜 제가 하는 모든 노력들이 효과가 없을까요? 그 답은 대부분 간과된 1시간, 바로 잠들기 전 1시간에 숨어 있습니다. 이 시간은 몸이 회복과 재생 단계로 진입하는 핵심 구간입니다. 그러나 많은 남성들이 이 과정을 돕기보다 오히려 방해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들은 공복 상태로 자는 것이 숙면에 좋다고 믿습니다. 소화가 덜 되면 잠이 깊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또 어떤 사람들은 늦은 밤 단 음식이나 짠 음식, 탄수화물 간식을 먹어 혈당을 급격히 높이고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이런 습관은 결국 깊은 수면을 방해하고 회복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가장 큰 실수는 순환을 돕고 근육 회복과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필수 영양소를 제대로 공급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몸이 가장 활발히 회복 작업을 수행하는 바로 그 시간대에 필요한 연료가 충분히 제공되지 않으면 효율적인 기능이 불가능합니다. 제가 기억하는 환자 중 한 분, 최민수 씨가 있습니다. 그는 60대 후반의 전직 음식점 직원으로 여전히 건강한 체격을 유지하고 있었지만 기대한 결과가 보이지 않는다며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운동도 열심히 하고 건강식도 챙기는데 왜 밤만 되면 무기력하고 아침마다 피곤할까요? 그의 생활 습관을 살펴보니 저녁 식사 이후 아무것도 먹지 않은 채 바로 잠자리에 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또한 늦은 밤까지 스마트폰을 보거나 TV를 시청하는 습관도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밤 시간은 단순히 잠을 자는 시간이 아니라 몸이 스스로 회복하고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중요한 과정이라는 점을요. 이때 적절한 영양이 공급되지 않으면 몸은 필요한 재료 없이 일을 해야 하고 그 결과 피로감과 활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최민수 씨의 경우 단백질과 미네랄, 그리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영양소가 부족했습니다. 이로 인해 밤새 회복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았고 아침에는 피로가 남았으며 낮에도 무기력함이 지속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몇 가지 간단한 변화를 제안했습니다. 잠들기 전에는 삶은 달걀, 두유, 따뜻한 대추차, 호박씨, 그리고 그릭 요거트를 소량 섭취하도록 한 것입니다. 특히 취침 한두 시간 전에는 요거트와 호박씨를, 잠들기 30분 전에는 대추차를 마시도록 조언했습니다. 변화는 빠르게 나타났습니다. 2주 후 그는 다시 내원해 이전보다 훨씬 깊이 잠들 수 있고 아침에는 에너지가 넘친다고 말했습니다.
활력 또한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그는 웃으며 덧붙였습니다. 박사님, 믿기 어렵지만 사실입니다. 잠들기 전에 작은 변화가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 줄은 몰랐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겪는 피로와 무기력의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밤 시간대에 있습니다. 낮 동안 소모된 몸은 밤에 회복해야 하지만 이때 필요한 영양소가 부족하면 회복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결국 이는 단순한 수면 문제가 아니라 전반적인 활력과 삶의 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우리의 몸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 능력이 발휘되려면 올바른 영양 공급과 적절한 타이밍이 필요할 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달걀, 두유, 대추차, 호박씨, 그릭 요거트는 특별한 식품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가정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입니다. 하지만 이들을 잠들기 전 식습관에 더하는 것만으로도 몸은 활력을 되찾고 젊은 시절의 에너지를 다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바로 이 작은 변화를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정보를 가족이나 소중한 분들과 함께 나누십시오. 직접 경험해보면 여러분의 일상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오는지 분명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건강과 활력을 위한 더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렘노였습니다. 감사합니다.